네가 만든 거 있잖아.
응.
아빠가 이렇게 한번 만들어봤어.
우와. 얘는 브라키오사우루스고 얘는 프테라노돈이고
아, 브라키오야? 아빠는 엘라스모사우루스인 줄 알았는데?
걔는 지느러미 바다.
얘는
얘를
스피노사우루스.
만들어줘야 되는 거죠, 이제 숙제가?
응.
지난번 영상에서 잠깐 언급드렸었던 것 같은데, Bambu studio 안에서 되게 다양한 재밌는 이제 기능들이 있어서 그것들 중에 하나를 저희 이제 둘째가 만들었던 나름의 작품을 보고 그 중에 하나를 좀 사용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면 공유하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건 이제 Bambu Studio고요. Bambu Studio 홈이고, 여기 보시면 MakerLab이라고 있습니다. MakerLab 보시면은 Modeling Tools라고 해가지고 되게 다양한 더 재밌는 기능들이 많이 있는데, 저는 오늘 여기 보면 아직 experiment 실험실 그런 것 중에 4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Shadowbox Maker라는 것들을 좀 소개를 드릴게요. 들어가 보면 이렇게 Shadowbox Maker라고 뜨고요. 먼저 하나를 만들어 볼게요. 여기 보면 이제 튜토리얼이, 짤막한 튜토리얼이 나오거든요. 요거를 해서 잠깐 가볍게 설명 먼저 드리고 제작하는 것도 이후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Tutorial을 시작하면 잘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이렇게 복잡한 이미지나 색 구분이 이렇게 모호하지 않은 그림들은 일단은 좀 비추천이고요. 이렇게 색감들의 어떤 구분이 확실한 거, 이런 것들이 이제 요 섀도우 박스를 이용하는데 이상적인 이미지라는 거고요. 먼저 tutorial에서 가이드하는 대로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먼저 요 까마귀 같은데요. 새 모양을 일단은 클릭하고 이미지를 먼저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술 지팡이 같은 wand라는 요거를 클릭하면은 여기 보면은 intensity라고 해서 이제 늘리면 그 선택 영역이 늘어나는 거고 줄이면 선택 영역이 줄어드는 건데, 저는 이 정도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초록색 점이 깜빡이고 있는데, 먼저 요 새의 안쪽 부분을 먼저 선택을 해 볼게요. 그리고 이제 apply 누르고 이 layer가 10개로까지 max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첫 번째는 새 중앙부를 새를 선택했고, 이제 여기 보면은 이제 백그라운드를 선택하게 되어 있습니다. 백그라운드 선택하면은 이렇게 이제 또 apply 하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 이렇게 체크 무늬로 나와 있는 것들은 채워지는 부분, 그 공간, 이제 구멍이 생기는 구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렇게 색이 채워져 있는 부분들은 solid로 되어 있는 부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여기서 지금 warning이 나오는 게 이 지금 showbox라는 한 틀 안에서의 layer가 이제 들어가게 되는데, 그 외곽의 프레임에서 지금 그 새의 그 형태가 중앙에 이제 떠 있는 상태가 되다 보니까 이렇게 되면은 이제 좀 문제가 이렇게 떠 있는 상태로는 출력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그런 거에 warning을 주는 거고, 거기서 보시면 이렇게 지금 두 개의 layer를 이제 merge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 체크무늬는 이제 구멍이라고 말씀드렸으니까 요 solid 상태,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 여기가 새 모양이 뚫려 있는 그 trimming이 된 요 상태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merge를 하겠다 그러면 요 링크 요거를 클릭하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새의 hole 부분에 요 새 모양의 그 두 개가 같이 겹쳐지는 그런 식으로 출력이 하나의 layer로 구성이 되고요.
이거를 다시 클릭을 해보면 이렇게 두 개의 이게 새 모양과 그 다음에 배경이 하나의 layer로 나오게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분리를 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이거를 이제 이쪽으로 이동시키면 지금 보면 Add Connectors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를 클릭하시면 보시면 아까랑 다른 게 뭐냐면 이 새 모양의 외곽 쪽으로 해가지고 조금 확대돼서 offset이 돼가지고 이렇게 된 것들이 보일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건 어떤 거냐면 첫 번째 layer는 아까 그 체크 메뉴는 hole이라고 했으니까 새의 그 trimming된 모양들이 돼 있는 첫 번째 layer가 되는 거고, 두 번째는 새의 그대로 이제 형태가 나오는데 이 hole plate의 뒷면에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 그 출력물이 생기게 자동으로 생성을 시켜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잠깐 이제 export로 들어가서 보면은 이제 multicolor로 하겠다라고 해서 export 해보면 바로 이제 Bambu Studio로 연결해서 출력이 되게끔 나오거든요. 그래서 open Bambu Studio에서 오케이 하면 보시면 이렇게 세 가지로 출력이 되거든요. 첫 번째는 요거는 이제 프레임, 요 layer들이 들어갈 수 있게끔 프레임이 자동으로 이렇게 생성이 되고요. 그래서 첫 번째, 아까 그 새 모양 그대로 따진 형태의 첫 번째 프레임이 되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두 번째 layer인데 layer의 새 모양의 이제 offset된 형태로 해서 출력이 되죠. 근데 중요한 게 여기 보면은 위쪽에 프레임과 이렇게 지금 맞닿게 돼 있죠. 그래서 이제 공중에 떠 있지 않게끔 출력이 되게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쉐도우박스 기능이 이렇게 원래는 이제 이쪽 그 액자 같은 후면 쪽에 그 라이트를 설치, LED를 LED band light 같은 걸 설치해 가지고 이제 액자처럼 보이는데 빛이 나올 수 있도록 하는 그런 효과를 주는 그 것들이 이제 보통 shadow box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layer 뒤쪽에다가 이게 첫 번째 layer를 먼저 꽂고 그 다음에 새 모양으로 꽂게 되면 이제 뒤쪽에서 빛이 비쳤을 때 이 빛을 통과해서 요 형상대로 새 형상이 그대로 보일 수 있게끔 그렇게 하는 기능이거든요. 생각보다 좀 잘 만들어졌더라고요. 요즘 뭐 AI가 뭐 워낙 뭐 잘 돼 있으니까. 그래서 대략적으로 이런 기능이다라는 거를 이제 설명을 드렸고, 저는 이제 저희 두찌가 만든 요 종이 상자 요걸로 요 shadow box로 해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만들어 볼 게, 요 둘째가 만든 종이, 한참 요즘에 종이 접기에 빠져 있어서 익룡 같은데, 익룡을 이제 글루건을 사달라고 해서 사줬더니 이렇게 <laughs> 만들었더라고요. 나름 좀 재밌게 <laughs> 만들었어요. 저도 어릴 때 이런 조물락조물락 하는 것들을 좀 좋아했는데 저희 두치가 좀 그런 <laughs> 성향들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요 이제 종이 상자 만든 종이 상자를 이제 사진으로 찍었거든요. 근데 보시면 아까 그 튜토리얼에서 이제 했듯이 요렇게 이제 그림자도 지고 하는 경우들은 잘 선과 선의 구분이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요걸 그림을 좀 이미지를 단순화 시켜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이미지 단순화 시켜주는 작업을 요즘에 한참 많은 분들이 쓰고 있는 챗지피티 통해서 한번 이미지를 단순화 시켜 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그래서 이미지를 컴퓨터에서 업로드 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요거거든요. 요거를 업로드 하고요. 그래서 업로드 한 다음에 사진을 단순한 이미지로 만들어줘. 한번 해볼게요. 저도 요즘에 그 AI, 요즘에는 AI를 안 쓰면 뭔가 도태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하고, 근데 실질적으로 작업하면서 쓰는 걸 보니까 작년 대비, 작년 초기 때 한참 유행했을 때 썼을 때랑 최근에 접하는 거랑은 상당히 많이 차이가 있더라고요. 많이 개발 속도 아니면 발전 속도가 상당히 빨라지는 것 같습니다. 또 결과물도 상당히 좋아지고요. 그래서 이런 AI tool, 2D 이미지를 3D로 하는 거, 3D 이미지 또 요즘에는 그 어떤 프롬프트 없이 프롬프트만 넣으면은 또 3D 모델링을 해주는 그런 툴들도 있는데, 나중에 한번 기회가 되면 그런 것도 한번 같이 비교해서 한번 영상 제작해 볼 예정입니다. 이렇게 만들어졌네요. 상당히 깔끔하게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 공룡들은 뭐 거의 비슷하게, 요거 보니까 티라노사우루스 같고 그 다음에 엘라스모사우루스를 이제 만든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는 익룡은 조금 다르게 나왔네요. 근데 일단은 뭐 이 이미지 그대로 한번 사용을 해 보겠습니다. 다운받고, 예. 이렇게 해서 이미지를 단순화 시켜 봤습니다. 이미지를 챗지피티로 이제 두 개를 돌려봤는데, 처음에 이제 했던 게 오른쪽 건데, 요 다른 거 크게 뭐 이상이 없었는데, 요 이제 익룡이 그 원래 이미지랑은 첫 번째 게 조금 다르게 나와서 다시 돌려서 요 이미지를 이제 선택을 했거든요. 그래서 왼쪽 이미지로 한번 쉐도박스 툴 이용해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볼게요. Bambu Studio에서 이제 새로운 거 하나 만들고, 이제 기존 이제 example을 쓰는 게 아니라 이제 요 새로운 이미지를 저희가 만든 이미지를 쓸 거기 때문에 그 이미지를 이제 갖다 놓습니다. 갖다 놓으면은 이제 그 액자의 비율을 나타날 설정하게끔 되어 있거든요. 저는 이제 3대 4 정도, 이 정도로 해서 컨펌을 하고요. 그럼 이제 요 이미지가 그대로 떠 있고, 저는 좀 입체감을 주기 위해서 풀 각각의 레이어들로 구성을 해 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법 지팡이를 켜고 레이어를 조금 더 올려서 태양을 먼저 선택하고, 보시면 이제 나머지는 다 공백이고 이제 요 태양만 지금 와 있고요. 캡처가 됐고, 그래서 apply를 하면 보통 이제 첫 번째 레이어에서 그대로 그 이미지를 카피해서 다음 거 작업을 할 수 있는데, 저는 이제 따로따로 한번 해볼게요. 지금 경고창이 떠 있는데 지금 이제 프레임 안에 이제 형상이 떠 있다라는 것들을 얘기해 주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요거를 그대로 이제 해서 Bambu Studio에서 조금 modify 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요 익룡을 선택하고요. 네, 요거는 뭐 마우스로 똑같이 그냥 조작이 가능하더라고요. 이거 좀 더 올려볼까요? 됐고, 여기 되면 이런 식으로 됐고, 요것도 apply 상관없고, 그 다음에 요거 풀을 하나 할게요. 풀 하나 넣고, 두 번째 거는 두 번째 풀, 그 다음에 요거 티라노 같죠? 티라노사우루스. 조금 이상한데, 아, 됐구나. 이런 식으로 되네요. 더 넣겠습니다. 아, 요거는 빼는 게 문 좀 주는 게 좋겠네요. 그래서 apply하고, 그 다음에 조금 더 확장시켜서 엘라스모사우루스를 한번 해볼게요. 됐고, 꼬리가 조금 이제 티라노하고 좀 겹치는 구간이 있는데, 이거는 그 Bambu Studio에서 좀 modify를 좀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apply하고, 지금 보시면 일러스트레이션에 보면은 그 각각의 이미지들이 캡처된 게 나왔고, 총 이제 6개의 layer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 상태로 한번 export를 해볼게요. 컬러를 할 거라서 컬러 해보면 바로 스튜디오로 열고요. P1S이기 때문에 P1S로 됐고, 저는 smooth로 안 하고 텍스처 PI로 할게요. 그래서 보시면 지금 메인 프레임이 나왔고, 그 다음에 각각 아까 6개의 출력된 부분들이 나왔습니다. 요거 액자 사이즈가 조금 실물하고 비교했을 때 조금 큰 것 같아서 각각 다 스케일을 좀 줄여 볼게요. 이거를 스케일을 한 80, 스케일을 한 80만 됐고, 이것도 80만 전체적으로 다 줄여 볼게요. 이것도 80만, 80만 됐고, 이것도 80만. 이것도 이렇게 해서 80 정도만, 80% 정도만 줄여볼게요. 또 그래서 80% 정도만, 또 80% 정도만 이렇게 됐고요. 이제 뭐가 있냐면은 지금 다 각각의 그 모양들이 이 액자 프레임에서 다 떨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조금 달려 있게끔 좀 modify를 해줄 거예요. 보시면 이제 태양을 보시면 지금 하나로 묶여 있는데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그 split 해가지고 to object로 하면은 지금 나눠지거든요. 이렇게 해서 요거를 이제 move로 살짝 옮겨서 약간 매칭이 되게 프레임에 약간 닿이도록 그렇게 하게 되면 이제 요게 이제 태양이 떠 있는 듯한 느낌이 들 거고요. 요거 익룡도 마찬가지로 분할하고 요거를 약간 윗방향으로 조금 이동시켜서 약간 붙여 있게끔, 네, 이렇게 약간 오른쪽하고 좀 많이 겹치는 것 같아서 조금만 왼쪽으로 갈게요. 네. 이렇게 해서 붙였고, 그 다음에 요거 flip도 나눠서 나누고 이것도 이동을 시킬게요. 그래서 이동시켜서 프레임에 닿도록 되도록 했고, 이것도 나눠야죠. Split해서 하고 이동시켜서 조금 되도록 조금만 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티라노사우루스도 먼저 분리하고 이동시켜서 다리가 땅바닥에 프레임에 좀 닿도록 좀 더 해야겠네요. 네, 그렇게 했고, 그 다음에 엘라스모사우루스도 split해서 근데 이제 엘라스모사우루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티라노 원래 사진 이미지에서 티라노 꼬리가 방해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요거를 좀 붙여줄게요. 요거를 붙이는데 스케일을 통해서 X 방향으로 조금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동을 한번 시키면 조금 더 scaling을 해야겠네요. 조금 더 하고 이동시키고 그래서 조금 더 이동시키고 일반에서 복합적으로 만들고 요거를 이제 같이 머지를 shift해서 머지를 시키면 머지가 안 돼요. 잘못했네요. 잠깐만요. 이거를 shift로 한 번에 다 잡을게요. 다 잡아지. 잡아서 요거를 머지가 있죠? 머지를 시키면 이제 하나로 되고요. 이 상태에서 요거를 이제 프레임 쪽에 이제 붙여줘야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이동시켜서 이렇게 잡아볼게요. 네, 이렇게 됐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색상별로, 색상은 그대로 이제 출력을 예정이고요. 프레임 색깔은 요거는 좀 밝은 색으로 바꿔야 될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해서 출력을 해서 조립하는 것까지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뭐야?
소감이 어떠신가요?
귀여워.
아빠도 어릴 때 이런 거 있으면 막 쪼물쪼물 만들고 했었거든.
<laughs>
근데 너가 이렇게 글루가 <laughs> 근데 왜 글루건으로 이렇게 실을 이렇게 만들 생각을 했냐? <laughs> 그래서 아빠도 이런 거 만들어 봤어 한번 같이.
위에 얘도 만들어줘.
뭐라고요?
얘도 만들어줘.
<laughs> 아, 이걸 만들면 얘는 이거를 못 하잖아.
여기 뒤에 붙이면 되잖아. 브라키오사우루스고 얘는 프테라노돈이고
아, 브라키오야? 아빠는 엘라스모사우루스인 줄 알았는데?
걔는 지느러미 크다.
얘는
얘를 만들어서.
스피노사우루스.